아, 이번에 금상 받으신 분은 그 색실 상자와 그 폐물 상자를 같이 세트로 구성해서 냈는데 아주 그게 굉장히 지-, 재밌었어요. 다른 거는 이제 안에가 골격이고 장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수공으로 다 만들어서 문양까지 완성해가지고 폐물사와 상자와 색실 상자가 동시에 그 선보이기 위해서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금상까지 타지 않았나 싶네요. 색실 상자는, 어, 색실 상자와 그 폐물 상자를 동시에 이렇게 세트로다가 해서 낸 게 굉장히 돋보이더라고요. 보면 그 색실 상자는 보면은 뚜껑을 열고 앞으로 젖히면은 그 색실첩이 나와요. 색실첩에 보면은 이런 거하고 조금 약간 비슷한데요. 보면 이렇게 열어보면은 색실을 하나하나 넣을 수 있는, 색실까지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빼면은 그 안에 또 재밌는 부분이 많아요. 비녀 넣는 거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서랍에 이제 실타래를 넣는 이제 그런 것들과, 그리고 이제 폐물 상자는 이제 디자인은 좀 틀리지만 그 폐물 넣는 거, 뭐 귀걸이나 반지, 팔찌 등 노리개 같은 거 넣는 말 그대로 폐물 상자예요. 그래서 세트로 구성한 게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.
그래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작품 한 작품 한 작품 뭐 꼭 누굴 수강을 하고 누구를 뭐 가르치는 것보다는 내가 일단은 만들어서 누구한테 한 가지 선물할 수 있다는 거, 응? 그런 것에 행복을 느끼고, 또 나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이 이 한지를 접한다는 그런 자체도 너무 행복하고, 그냥 한지는 나한테 그냥 행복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너무 막 이렇게 진짜 전율이 올 정도로 아직도 아직도 그러니까 내가 이 한지가 지금도 막 머리가 막 이제 이렇게 뭐랄까 막 찡할 정도로 이게 몸이, 몸이 막 이상할 정도로 이 한지는, 예, 소름이 돋을 정도로 이렇게 한지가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색실 상자는 이제 왕자가 있어요. 왕자는 이제 그 옛날에 왕족에서 이제 왕비나 이런 분들이 쓰시던 작품이거든요. 상, 이제 그 거기에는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가 자수 같은 걸 많이 했잖아요. 그 이제 자수를 하면서 이제 실 같은 거를 염색을 해서 넣어 놓으시고 이제 그러면서 아마 썼던 것 같아요, 거기는. 그리고 이제 사방으로 열리는 거하고 위로 열리는 그거는 사대부에서 이제 위에 안주인들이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똑같이 왕실에서 같이 이제 색을 이제 염색을 하셔갖고 이제 담아놓고 쓰시던 그런 상자예요. 이 한지를 하는 사람이라면, 특히 오색 한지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 색실첩은 누구나 다 하고 싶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저 또한 옛날 이제 우리 안방에서 이제 우리 이제 선조들이 쓰던 물건이다 보니까 좀 이거를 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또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 우리 선조들한테 좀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이왕이면 도침을 해서 작업을 해야겠다. 이 아름다운 거를 합지에다 할 수는 없잖아요. 예. 그리고 전통한다는 사람이 합지에다 한다는 것 자체도 양지나 이런 거는 아니라고 봤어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렇게 내가 직접 옛날 우리 선조들 하는 방식으로 도침을 해서 작업을 하고 싶었고, 또 이왕이면 도침할 거면 또 찹쌀풀로 해서 좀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됐어요. 음. 지금 민속박물관하고 이제 온양박물관에 이제 이 작품들이 한 이십여 작품이 있다 그래, 색실상자가. 유물을 좀 재현하고 싶어갖고, 예, 예, 제가 한 육 개월에 거쳐서 이 작업을 했어요. 한 골격만 만드는데 거의 한 사 개월 걸렸어요. 날씨가 뜨겁거나 너무 더, 추워도 안 돼요. 이게 최고 적절한 게 봄에서부터 봄 한 삼월 달서부터 한 오월 달 사이, 예, 아니면 가을에 한 구월 달, 시월 달, 구월 달, 한 구월 중순서부터 이제 한 십일월 달까지가 가장 적절해요. 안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도침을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뜨, 다 떠요. 그리고 이제 풀 농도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온도에도 이제 잘 안 마르고, 아니면 너무 더워도 더우면 곰팡이 설고, 안에서 작품 다 도침을 다 해가지고 작품 하려고 이게 자르면 안에가 다 곰팡이가 서려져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요, 이 작업이요, 도침하는 게. 문양은 색지를 세 장을 붙였어요. 세 장을 붙여서 이제 문양을 봤어요. 예, 학하고 밑에는 오리하고요. 그 다음에 그 학하고 오리 그 옆에 문양에 박쥐를 넣었어요. 학이 감싸고 있고 오리가 감싸는 게 그 중간에 또 연꽃이 들어가요. 저기 연꽃 같은 경우도 옛날에 뭐 생명의 꽃이라고 그래서 광명의 꽃 이래서 우리나라 뭐 전통 문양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연꽃을 많이 쓰실. 이 한지를 이제 제도를 이렇게 제도를 해요. 제도를 하나하나 해서 음, 이렇게 틀을 만들었습니다. 색실 첩, 색실 상자를 만든 다음에 이어지는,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은 다 찹쌀 풀로, 어, 찹쌀을 밥을 해서 밥을 쪄서 절구에 쪄서 이렇게 틀을 만들어요. 이런 부분 있죠. 이런 부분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모서리를 이런 한지로 해서 다 하나하나 이렇게 다 붙이다가 이렇게 얘를 붙이는 거예요. 우리가 작업할 때는요, 절대 옆에 아무도 없게 해요. 왜 그러냐면 정신 사나우면은 집중이 안 돼.
한지가 있음으로써 또 내가 있고, 한지 자체를 생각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한지공예를 생각 자체만 해도 너무 가슴 떨리고, 음, 저한테는 행복인 것 같아요.